본명은 김귀옥이다. 천구백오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청도군에서 일남 삼녀 중 맏딸로 태어났다. 고이 때 재벌 이 세 김 아저씨와 연애하면서 연예계와 사교계에서 호화스러운 생활을 보냈다고 신동아 인터뷰에서 자랑한 바 있다. 천구백칠십 년대 담력활동과 음반활동을 했다. 이때 정권 실세였던 박종규 경호실장과 이후락 비서실장을 호텔에서 만나고 무기중개상이 됐다고 한다. 이후 천구백구십오에서 천구백구십칠 년 군 관계자들로부터 공대지 유도탄, 항공전자 장비 구매 사업 등 이 급 군사 비밀을 불법으로 유출하고 군 관계자에게 뇌물을 건넨 혐의로 이천 년 재판에 넘겨졌다. 그 과정에서 이양호 전 국방장관 등 정재계 인사들과 연애 편지를 주고 받는 등의 행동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다. 정재계 요주인물이었던 만큼 박근혜와 최태민 일가와의 인연도 깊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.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 중앙일보는 최순실과 린다 김이 오랜 친구 사이로 무기 거래에도 손댔다고 보도하였다. 문제의 무기 거래는 에프엑스 삼 차 사업으로 확인됐다. 같은 날 티비조선은 린다 김이 평소 지인들에게 최순실과는 물론 박근혜와의 친분을 과시했으며 필로폰 투약 혐의로 수사당국의 조사를 받는 자리에서도 박근혜와의 친분을 내세웠다고 보도했다. 게다가 이천 년대 이후 린다 김의 행적들을 볼 때 오천만 원을 못 갚아서 난리를 친 린다 김이 아직도 대한민국 정부는 물론 록히드 마틴, 미국 정부까지 좌지우지할 수 있는 거물이 맞을까? 과연 방산 업체들이 이천 년에 유죄 판결 받고선 언론에 어그로를 있는 대로 끌어모으고 있는 린다 김과 거래를 지속했을까? 이 부분과 관련해 군사평론가 양욱의 의견을 첨부하자면 현재 업계 또는 군사 전문가들의 시각에서 린다 김은 이미 퇴물인데도 여전히 거물인 척하는 허세 심한 할머니에 불과하다.